제네시스, 제네시스 alignment 때문에 오셨는데 한번 가봅시다.
상시 녹화를 시작합니다.
일단은 전용도로 가보시고. 한 몇 달 됐다고요?
예.
육 개월?
육 개월 정도 된 것 같습니다.
네, 육 개월. 몇 년씩이죠?
이천십일 년식.
십일 년씩. 이제 우회전 하시면 돼요. 자, 저 밑에 전용도로 쪽으로 우회전요.
예.
여기서 우회, 여기서 우회전.
여기서요? 여기.
예, 예, 예. 아, 아침 햇빛이 쫙 쬐네. 자, 달리시다가 보시고 일 차선 들어가세요.
예.
자, 일 차선 쭉 달리시다가 한번 놔보세요.
나올까요?
예. 우측으로 약간 가는 경향이 있네.
예.
자, 여기서도 한 중앙으로 가다가 한번 해보세요.
나올까요?
예. 자, 자, 직선도로. 자, 일 차선 한 가운데에서, 예. 약간 가는 경향이 있는데 심하진 않네요.
예, 예.
예. 됐어요. 제가 한번 해볼게요.
심하게 쏠리는 건 아닌데,
네.
심하게 팔십밖에 안 되니까 더 달려봐야 돼요. 근데 전에 영상에도 내가 그 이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alignment는요 테스트하기 위해서는 무조건 달려야 됩니다.
네. 네, 그렇게 계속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걸 안 달리고 어떻게 alignment 그 현상을 파악하냐고. 그 육십 킬로미터, 칠십 킬로미터, 팔십 킬로미터 모릅니다.
저번에, 저번에 모, 모하비 할 때도 그렇고, 케이나인 할 때도 그렇고,
그거는 예, 예, 어느 차든지 무조건 속도를 올리면 올릴수록 정확한 alignment를 예, 측정할 수가 있어요.
어,
무조건 달려야 됩니다. 뭐 남들은 뭐 과속이라고 할지 모르겠지만 이건 정확한 그 원인을 파악하기 위해서는 달려야 되고요. 굉장히 높은 속도에서 차량이 쏠리지 않아야 돼요. 그게 관건입니다.
아, 고,
어떤 분들 이런 분도 계세요. 오시는 분들이 한 육십 킬로미터, 오십 킬로미터 가면서 차가 이렇게 뭐 가, 한쪽으로 가려고 한다. 그게 무슨 의미가 있냐고요. 무조건 달려야 돼요. 저는 여건만 되면 막 백사십, 백오십, 백육십 달리면서 테스트를 해보고 싶어요.
음,
예. 근데 그렇게 여건이 안 되니까 그래 못 하는데 적어도 백 킬로미터 이상은 달려봐야 돼요. 자, 이 커브길 지나서 직선도로에서 한번 봅시다. 자, 객관적으로 보는 겁니다.
네,
예. 제가 핸들 놓, 놓는 거나 고객님이 놓는 거나 똑같거든. 핸들 놓는 거 똑같잖아, 그죠?
예,
자, 핸들 놨습니다. 쏠림은 그렇게 뭐 염려할 정도가 아닌데, 어, 제가 볼 때는 그렇네요.
네.
잠깐 타보니까 이, 이 쏠림에 대해서는 고객님이 좀 민감하신 것 같아.
아, 그렇습니까?
예, 이거는 뭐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제가 보는 견해는 그렇습니다. 여기에 뭐 굳이 alignment 보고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안 봐도 되고, 제가 고객님이 불편하신 사항을 제가 해결해 드릴게요.
네. 아, 네. 또, 사장님 노하우가 있네, 예. 딱 사, 현상을 보면은.
예, 예, 이거, 예, 타, 타보면 알아요. 예. 오케이, 진단 끝. 진단 끝났습니다. 일단은 고객님이 불편하신 사항을 해결해 드리면 되잖아.
네.
이게 운전을 이렇게 자꾸 이 차가 마음에 안 들기 시작하면 막 운전하기가 싫거든.
네. 네, 맞습니다.
<laughs> 피곤하다고.
예.
그리고 여기 한번 딱 꼽히면 막 신경이 쓰여가지고 이제 거기에만 신경을 쓰이지 자기 업무에 신경이 안 쓰인다니까.
네. 예. 예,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제가 심리학도 전공한 사람입니다.
<laughs> 네.
<laughs> 잘 알죠? 제가 삼십 년 가까이 얼라이먼트를 봐왔는데 정말 예민하신 분들이 오시거든.
예.
이제 제가 이제 고객님들 심리까지 다 파악을 했어.
<laughs>
심리학 이 책을 한번 써볼까?
예, 논문, 논문을 하나 쓰셔야 되겠는데.
<laughs> 어, 논문 하나 써볼까?
네.
<laughs> 글재주가 되나 내가? <laughs> 자, 여기 직선도로인데 괜찮아요. 괜찮고 고객님이 짜증나 하시는 거를 제가 해결해 드릴게.
역시 전문가다운 포스가 나오시는데.
그거는 테스트 해보면 알아요. 뭐가 불편하신지. Alignment 세 번? 세 번 봤다고요?
네, 세 번 봤습니다.
그럼 거기서는 세 번 봤으면 그냥 수치만 자꾸 이야기하죠.
네. 세 번 다 시운전이라든지 이런 건 아무것도 없었고, 어, 수치만 맞추고, 아, 됐다.
예. 어.
가시면 될 거다. 이상이 있으면 다시 오라. 그 얘기만 했죠. 근데 뭐 다시 가본들 또 숫자만 맞추고 끝낼 건데 가면 뭐 하겠습니까? 바로 뭐 사장님한테 오는 게 차라리 스트레스 해소에 더 편한데.
<laughs> 일단 들어가가지고 제가 간단하게 해결해 드릴게요.
네. 네. 앞으로 십 년 더 타야 됩니다. 네.
<laughs> 안 아프게.
안 아프게 해주세요. 네. 여덟 시간이 걸렸다 이렇게 올리더라고요. 그러니까 아, 뭔가 다른 작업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가는구나 이게 딱 느껴지더라고요.
그렇죠.
네.
제가 십오 분짜리 영상, 뭐 이십 분짜리 영상 올리잖아요.
네.
일곱 시간, 여덟 시간 걸리는 작업입니다.
네. 다 그렇게 저 마지막에 자막이 올라오더라고요.
예. 내가 올, 그걸 다 어떻게 올리겠어요? 누가 영상 보겠습니까, 그거?
예. 뭐, 한 일곱 시간짜리 영상을 누가, 예, 누가 보고 있겠습니까, 그거.
일곱 시간짜리 영상 한번 올려볼까요?
예.
<laughs> 그거는 영상 제가 십오 분짜리 영상을 해도 예.
네.
그런 것들은 보통 여섯 시간, 일곱 시간씩 걸리는 작업들이에요.
어떤 분들은 그냥 뭐 예, 타이어 가게에서 alignment 보는 식으로 뭐 한 십 분 정도에 끝나는 줄 알고 이렇게 오시고,
네, 대부분 alignment가 뭐 십 분 안에 다 끝나니까.
예, 그렇게 생각하고 오시고, 어떤 분들은 금액을 여쭤보거든요.
네. 네.
그러면은 아, 다른데 오만 원 하는데 육만 원까지는 생각을 하고 왔는데 그거 하시는 분도 계셔. <laughs> 내가 어이가 없어가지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일곱 시간이 걸렸다는 거는 사장님께서 하루 종일 다른 차를 못 봤다는 얘기거든요.
예.
하루 종일, 하루 여덟 시간을 그 차에만 저 시간을 투자를 했다는 건데 삼만 원, 오만 원 받고 그 무슨 남는 게 있습니까?
예.
그래가지고.
지금 육만 원까지는 생각을 오셨다 그랬는데 어이가 없어가지고 아이고 막 대십니다. <laughs>
기본이죠. 그 기본적인 생각이죠, 그거는.
시동, 시동 걸으세요. 시동 걸어도 돼. 핸들 똑바로 한번 해주세요. 똑바로 운전하는, 이제 조금 본인이 똑바로라고 생각하는 위치. 딱 잡고 있을 거 그렇게. 오른쪽으로 돌려보세요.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중앙에. 왼쪽. 다시. 중앙에. 오른쪽. 중앙에.
똑같은 조건으로 한번 해봅시다. 일 차선 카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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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히면 안 됩니다.
예.
<laughs> 이게 시운전 하다가 과속 걸려가지고 스티커 날라오면 열받는데 <laughs> 열받죠. 그 예전에 여기서 한번 해보세요. 일 차선 한 가운데로, 한, 한 가운데로 그쪽으로 가지요.
네.
예. 도로 따라가지요.
네.
이 쏠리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아, 이 도로 때문인가요?
예. 도로 우수 있잖아요. 빗물 빠지라고 로드 크라운 때문에 그래요. 왼쪽으로 가잖아요.
예.
예. 그 제가 시운전 하다가 과속에 걸렸거든요.
네.
카메라에 찍혔거든.
네.
이제 이게 스티커가 그 차주 앞으로 날라오잖아요.
그렇죠.
나중에 전화 왔더라고요. 칠만 원짜리 그 날라왔다고. 제가 송금 시켜줬지 뭐. 내가 잘못했는데.
아, 송금해줬어요.
에, 당연히 해줘야지. 내가 잘못했는데 당연하게 송금 시켜드렸지요. 제가 받을 수 있는 건 받는 거고, 내가 잘못한 거는 당연히 드려야지. <laughs> 딱 그 한 번, 한 번 그랬어요.
그 사장님 다 아시는 길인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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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에 집중하다 보니까.
알아도 뭐 걸릴 수 있죠 뭐. 예, 시운전에 집중하다 보면 그렇게 돼요.
네.
자, 이 직선도로에서 쭉 핸들 각을 한번 보세요. 각을 딱 놓고. 어. 마음에 듭니까?
네.
핸들 각을 잘 보세요. 앵글, 앵글을 잘 보세요.
예, 괜찮습니다.
자, 한번 딱 보세요. 이제 운전할 맛 나겠어요?
예. 속이 후련합니다.
<laughs> 그게 큰 거 아닌데도 참 짜증나거든요.
네.
신경 쓰이고, 네, 당기고 밀고 당기고 밀고 해야 되니까.
운전하는데 집중을 해야 되는데 이 차가 바로 가는지 안, 안 가는지 그에 대해서 막 신경이 쓰여버리니까.
그렇죠. 차 이상하게 가는 느낌이 들고 막 그렇죠.
네. 계속 뱀처럼 이렇게 꾸불꾸불꾸불 이렇게 가더라고, 차가.
예, 예. 예. 직선도로만 나오면 계속 해보세요.
네.
자, 직선도로 여기서 한번 쭉 각을 한번 보세요.
자율주행인데요. 예.
자율주행 <laughs> 계속. 이 도로가 굉장히 정확한 도로거든요.
네.
그래서 여기서 실험을 해보는 거예요. 이 도로 오기 위해 가지고 이 전용도로 올라오거든요.
네.
정확하게 테스트할 수 있는 위치가 바로 여기예요. 그러나 일 킬로미터 정도가 완전 직선.
일, 일 킬로미터 정도 계속 손을 놓고 왔거든요.
그러니까 핵심은 이 도로, 아까 여기 위치 있잖아요.
네.
직선도로 여기 테스트 하려고 삥삥 돌아서 여기까지 오는 거예요. <laughs> 각 이제 마음에 드세요?
네, 마음에 들어요.
이제 운전 편안하게 하시겠네.
네, 아, 운전에 대한 스트레스가 말끔히 해소됐습니다. 아, 정말 마음 편합니다.
네. 자, 이제 가게로 들어갑시다.
여기로 들어갑니다.
아니요, 쭉 들어가. 계속 아까 왔던 길로요. 저 우측으로 들어갑시다.
네.
일단 사장님 고민은 해결됐다, 그죠?
네, 완벽하게 해결됐습니다.
해결됐으니까 커피 한 잔 마시고 내려가시면 돼요.
네. 네.
사장님은 제일 가깝다 그래도.
네.
김해야 뭐 이웃 사촌인데 <laughs> 김해는 뭐 김해에서 언양까지 뭐 가깝지 뭐.
이웃 사촌이죠. 네.
자, 멀리서 많이 오시는데.
그래, 유튜브 보니까 뭐 전라도, 전라도에서도 오시고 뭐 상당히 먼 거리인데.
예, 강원도 오시고 뭐 멀리서 많이 오셔요. 제 책임이 무겁습니다.
예, 더, 더군다나, 더군다나 그분들이 만족하고 가셨다니까 그게 참 마음이 좋네요.
<laughs> 아, 그것 때문에 오시는데 해결해 가셔야지.
네.
<laughs>
그렇죠. 예.
일단 오시면 차를 뭐 뒤집든 엎든, 예, 예, 제가 뭐 고객님 불편하신 사항을 해결해 드리니까 뭐 의문하지 마시고.
예. 뭐 새로 조립을 하든, 예. 그게 사장님 경력이고 노하우인 것 같습니다.
아, 제가 괜히 내 홍보하는 것 같은데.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자, 들어가시면 되고, 작업은 마무리됐고, 휠 얼라인먼트 때문에 이혼하려고 하는 가정도 제가 살려드렸습니다. 진짜 농담이 아니고, alignment 때문에 부부가,
Alignment에 관련된 논문을 하나 작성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아니, 부부간에 아주 심한 갈등이 있어가지고 이혼할 정도까지 됐는데, 제가 해결해 드리는 바람에 이혼 노면에 딱 하네. <laughs> 됐습니다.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예, 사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아, 예.
별거 아닙니다.
아니, 뭐 이걸 또, 아, 고객님 또 바카스까지도 사오셨네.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화장실 한번 들러 가지.
아, 참. 예.
사장님, 저 다음에 좋은 일로 찾아뵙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사장님 감사합니다.
예, 예. 들어가세요.
예, 수고하십시오. 사장님 수고하십시오.
예, 들어가세요. 여보세요.